우리나라 폐암 여성의 열 명 중 아홉 명은 비흡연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남성 폐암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흡연자인데 반해 여성들은 흡연을 하지도 않는데 폐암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흡연을 하지 않는 여성들의 폐암 발병률은 점점 늘어나는 것일까요? 통계에 따르면 폐암 환자의 수는 매년 꾸준히 늘면서 십 년 동안 무려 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했는데 이 중 남성은 약 삼십오 퍼센트 증가에 그쳤지만 여성은 약 오십이 퍼센트라는 수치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 원인을 많은 여성들이 집안에서 일상적으로 심각한 폐질환과 폐암을 유발하는 이것들을 가까이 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생활 속에서 폐암을 유발하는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잘못된 락스의 사용입니다. 살균 소독제의 대명사인 락스는 강한 세정력으로 곰팡이 청소나 욕실 청소에 빠지지 않고 쓰이고 있는데요. 우리가 락스라고 부르는 차염소산 나트륨은 물이나 화장실에 있는 유기물과 만나면 트리할로메탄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 물질은 국제암연구소에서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로 분류하고 있는 성분입니다. 특히 트리할로메탄은 체내에 한번 쌓이면 잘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과도하게 노출될 경우 폐암의 발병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욱 위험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락스를 다른 세제나 뜨거운 물과 함께 섞어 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락스는 세제의 계면 활성제나 고온에 노출되면 염소가스를 발생하게 되는데, 밀폐된 공간에서 다량의 염소가스를 흡입할 경우 체내의 수분과 만나 염산으로 변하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빠르게 폐를 녹여 강한 고통과 호흡곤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국내 한 물류센터에서는 락스와 주방세제를 섞어 직원 식당을 청소하던 조리사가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락스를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락스를 사용하여 욕실을 청소할 때 절대로 다른 세제와 섞어 쓰거나 고온에 노출시켜서는 안 되고, 락스에서 발생되는 염소가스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얼굴은 최대한 바닥에서 멀리 떨어뜨려서 청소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락스를 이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환풍기를 틀고 모든 문을 활짝 열고 환기를 하면서 청소하시는 게 락스를 가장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폐암을 유발하는 두 번째는 바로 음이온 제품입니다. 음이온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한때는 음이온 팔찌, 음이온 목걸이, 심지어 음이온 침대와 매트가 한참 유행을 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러한 음이온과 관련된 제품이 거의 보이지 않게 되었는데, 음이온을 발생시킨다고 알려져 있는 상당수의 제품들에서 폐암을 유발하는 일 급 발암물질인 라돈이 발생되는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음이온을 만드는 방법에는 공기청정기와 같은 전자제품의 경우처럼 전기로 공기 중의 산소를 분해하는 방식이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천연 방사성 물질인 모나자이트와 같은 광물을 제품에 직접 도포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 모나자이트 안에는 토륨이라는 방사성 물질이 있고 최종적으로 라돈이라는 기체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라돈은 공기 중에 떠돌거나 먼지 등의 표면에 흡착한 뒤 우리 폐로 들어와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붕괴되며, 이 과정에서 폐세포에 영향을 주어 폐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팔 년에 큰 이슈가 되었던 라돈 침대 사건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때 문제가 되었던 침대가 바로 음이온을 방출한다고 광고했던 침대였는데, 제품의 속을 까보니 모나자이트를 도포하여 판매한 제품이었고, 실제로 측정 결과 라돈이 기준치 이상으로 발생되는 것이 확인되어 전량 수거 및 폐기 조치가 이뤄졌던 겁니다. 그 이후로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는 모나자이트를 사용한 침대, 매트, 생리대 등 생활 밀착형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에 대해서 방사선 농도와 선량 평가를 진행하였고, 정부에서는 음이온이라는 단어로 제품을 판매하는 업체들을 모두 적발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부 시장에서는 음이온 팔찌, 목걸이와 같은 제품들이 버젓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품들은 절대 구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폐암을 유발하는 세 번째는 바로 방향제와 향초입니다. 집안에 좋지 않은 냄새를 없애거나 스트레스 해소와 정서 안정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향초와 방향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한때는 집들이 선물 일 순위로 좋은 향이 나는 캔들이 각광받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방향제와 향초 제품에는 좋은 향을 내기 위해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리모넨은 공기 중으로 방출되어 공기 중의 오존과 만나면 국제암연구기관에서 일 군 발암물질로 분류한 포름알데히드를 생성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작년 칠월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모 캔들 회사에서 출시된 차량용 방향제의 일부 제품에서 가습기 살균제의 문제가 되었던 씨엠아이티 성분이 검출되어 전량 리콜 조치되었던 사건도 있었고, 많은 디퓨저에는 벤질 알코올, 벤조페논, 테르피네올 등의 여러 화학물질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간 지속적으로 노출되었을 경우 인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 사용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향초와 방향제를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장기간 밀폐된 장소에서의 사용을 하는 건 피하여야 하고 집안을 자주 환기시켜 화학물질이 실내에 모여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실험 자료에 따르면 단 십 분만 창문을 열어놓고 환기를 하여도 실내의 오염물질의 사십 퍼센트가량이 제거되며 삼십 분 동안 환기를 시킬 경우 오염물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제거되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폐암을 유발하는 네 번째는 바로 조리연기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어렸을 때부터 어머님이 해주시던 따뜻한 음식을 먹고 사랑을 느끼며 자랐는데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전국의 어머님들도 내 가족이 먹을 음식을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시간이 고되지만 가장 뿌듯한 시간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음식을 하실 때 반드시 조심하셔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조리흄인데요. 조리흄은 이백삼십 도 이상 고온에서 기름을 동반한 가열 작업을 할 때 고기의 지방과 같은 여러 성분들이 분해되면서 배출되는 조리 연기를 말하는데, 국제암연구소 아이에이알씨에서는 이 조리흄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였습니다. 또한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에 발표된 한 논문에 따르면 주방에서 생선 굽기처럼 연기가 발생하는 조리 과정을 거친 뒤에는 평상시보다 최대 칠십 배에 달하는 미세먼지가 생성되었고, 이러한 미세먼지에는 포름알데히드, 다핵방향족 탄화수소, 벤조피렌 등의 각종 휘발성 발암물질이 포함되어 있다고 밝혔으며, 거기에 더해 대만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조리흄을 마시게 되면 미세먼지가 폐포 깊숙이 침투해 염증을 유발하여 폐암의 발병 확률이 최대 이십이 점 칠 배 증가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조리흄에 직업적으로 매일 노출되고 있는 학교 급식실 노동자들의 폐암 발병 소식은 예전부터 문제가 되어 왔는데요. 지난달 학교 급식 종사자를 대상으로 십칠 개 시도교육청이 실시한 폐씨티 검진 최종 결과에 따르면 수검자 중 무려 삼십이 점 사 퍼센트의 폐에 이상이 발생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동일 연령 여성 폐암 발생률의 무려 열여섯 배에 달하는 수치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조리흄의 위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주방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는 첫째, 튀김이나 생선구이 등의 요리를 할 때에는 프라이팬 전용 뚜껑을 사용하셔서 공기 중에 미세먼지 입자가 최대한 퍼지지 않도록 하시고, 둘째, 조리 시에는 반드시 주방 후드를 켜서 조리흄이 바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셋째, 조리 전후에는 반드시 창문을 열어 최소 십 분 이상 환기를 시켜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의 듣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저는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하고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